예, 제가 우리 Antioch 교회에서 설교할 시간이 한 두 번, 오늘까지 두 번 남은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우리 베풀어 주신 사랑에 감사를 드리고, 예, 오늘 또 예배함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제가 잘 안 하는 건데요. 우리 예, 오늘 봉사하시는 분들, 또 우리 찬양하신 우리 찬양대, 우리 서로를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왜 안 하던 짓을 하지? 떠날 때가 되면 한 번씩 좀 이럴 수 있죠. 예. 여러분, 제가 왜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저 사임을 앞둔 목사가 계속 설교하는 것도 여러분도 부담도 되시고 저도 또 힘도 들고, 제가 좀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평안함이 있으시라 그러는 겁니다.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야의 여정을 지난 이스라엘이 이제 드디어 요단강 앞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강을 건너가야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그 위대한 지도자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홍해도 건너게 하시고 이 사십 년의 광야의 여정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 첫 출애굽 세대, 첫 세대가 다 돌아가고 이제 신세대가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요단강 앞에 지금 모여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셔서 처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실 때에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넜다는 그 경험, 그 기적에 대한 경험은 그저 한 번 기적을 경험하는 것으로 끝나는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의미가 있는 것이었죠. 그들이 애굽의 종살이라는 그 과거에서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사는 미래, 그 미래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증거가 바로 홍해를 건너는 기적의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가 아닌 새로운 종 여호수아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요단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제가 부족했지만 그저 지난 오 년 동안 성도님들과 함께 뭔가 하나님의 역사를 그래도 이룬 것이 있었다면 이제 그것은 과거이죠. 이제 우리 Antioch 교회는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가 요단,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것처럼 이제는 제가 아닌 새로운 준비된 종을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그런 기로에 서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라는 새로운 종을 세우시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요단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케 하려 하십니다. 그 구세대, 광야에서 다 죽어갔던 이스라엘 조상들이 가졌던 그런 광야 사십 년의 방황을 끝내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새로운 땅, 가나안 땅에서 새 삶을 살아가야 될 그 이스라엘의 신세대에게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새로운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요단을 건너는 기적을 행해 주십니다. 새로운 삶, 새로운 선택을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습니다. 지난 지금까지, 지난 시간을 통해서 모세라는 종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이제는 여호수아라는 종을 통해서 여전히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에 대한 믿음, 그 믿음이 요단을 건너는 이스라엘에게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요단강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새 세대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여전히 내와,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고 너희를 인도할 것이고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이 백성들이 가질 수 있는 증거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주어진 것이 바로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기적으로 이때가 니산월이 지나가는 이때죠. 태양력으로 하면 삼월, 사월, 오월에 해당하는 이때인데, 지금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려는 이때는 요단강에 가장 물이 많은 때입니다. 특별히 보리 밀추수를 앞둔 이때는 이제 봄비가 내려서 마지막 추수를 돕는 비가 내리고 또 날씨가 풀린 것이기 때문에 그 이 요단강의 근원이라 할 수 있는 헬몬산, 북쪽의 헬몬산에 눈이 녹아서 물이 많아지고 또 우기가 되어서 비가 오니까 물이 많아져서 이제 이 요단강이 차고 넘치는 그런 때가 바로 지금의 시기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물이 차고 넘치는 요단강을 마른 땅을 건너는 것처럼 건넜다는 것이죠. 저는 이스라엘 성지여행을 못 갔습니다. 지난번 갈 기회가 있는데 <laughs> 다리를 다쳐서 못 갔는데 혹시 갔다 오신 분들 계시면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시죠. 요단강이 그렇게 큰 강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기가 되고 물이 많아지게 되면 쉽게 건널 수 없는 큰 와디 같은 그런 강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건널 수 없는, 그냥 쉽게 건널 수 없는 그 강을 마른 땅을 건너는 것처럼 건넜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단을 건너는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그 신세대 백성들에게, 이제 새 땅에 들어가 살아야 될 백성들에게 무엇인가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이 어떤 믿음일까? 오늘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을 나누고 드립니다. 첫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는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의 첫 번째는 말씀을 들음이 믿음의 시작임을 깨닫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의 첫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요단을 앞에 둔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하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라는 새로운 종을 세우셨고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백성들로 알게 하리라. 그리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지시해야 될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가 한 일이 무엇인가? 이스라엘 자손을 불러 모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가까이 나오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주의를 기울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도자의 큰 사명이 바로 여기에 있다 생각을 합니다. 이, 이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그 백성들의 목전에서 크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지도자를 세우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에게 말씀을 주시고 백성들 앞에 세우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담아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이 순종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야 그 백성들이 기적을 경험하고 복을 경험하는 백성들이 될 수 있기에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말씀을 담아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저 한마디로 요약해 본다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너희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 증거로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가나안의 족속들을 다 내쫓아 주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그 약속을 믿지 못할 제자들, 그 백성들, 요단강 넘실대는 요단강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을 그 백성들을 향해서 또 하나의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바로 그 요단강을 마른 땅을 건너는 것처럼 건너는 그 기적도 보여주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게 하기 위함이죠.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너는 이 기적, 그것은 이스라엘의 지혜나 백성들의 능력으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라는 사람의 능력으로 건넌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홍해를 뭐 건널 때는 뭐 모세가 뭔가 역할이라도 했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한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에 들어간 것이 전부였습니다. 전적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음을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세우신 종들을 통해서 그 말씀을 담아 주십니다. 그들을 공동체 앞에서 크게 세우시고 그 지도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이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지혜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 기적은 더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에 대한 증거로 주어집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요단을 건넌 이후에 더 많은 기적, 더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종족들과 싸울 때마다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복된 성도들이 되십시오. 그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시작이 될 것입니다.
백성을 향한 여호수아의 첫 권면이 무엇입니까? 이리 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앞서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 그 말씀을 듣는 것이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믿음의 시작입니다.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은 십일 절 또 십삼 절의 말씀의 내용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요단을 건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일러주신 방법입니다. 먼저 언약궤가 백성들 앞서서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이라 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백성들은 그 언약궤를 따라서 걸어가면 될 뿐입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게 될 때에, 그리고 그 땅에 멈춰서게 되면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줄기가 끊어지고 그 물이 고여고 오히려 이제 갈라지는 역사, 끊어지는 역사가 생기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 요단강에 먼저 들어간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땅을 밟을 때 물이 끊어졌고, 그 제사장들이 물 한가운데 서서, 요단 한가운데 서서 백성들이 그 요단을 다 건널 때까지 하나님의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강 가운데 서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 우리 믿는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게 가장 큰 복입니다. 하나님이 앞에 가십니다. 이제 한국에는 뭐 명절도 곧 다가오고 그럴 텐데요. 가끔 명절이 되면 부모님들의 좀 서글픔이 있습니다. 요즘은 자녀들이 어머님 뭐 이런 일도 바쁘고 저런 일도 바빠서요 하고 선물을 보내드리고 돈을 보내드리고 얼굴은 안 보여주는 겁니다. 요즘 또 화상전화 같은 게 되니까 그저 전화로 대체해서 이걸로 때우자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부모님들의 마음은 사실 그 귀한 선물 그 별 관심 없거든요. 사실 어머님의 마음속엔 그것이죠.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너고 너 새끼들인데, 그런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복 중에 복이 무엇입니까? 함께 있는다는 게 복이죠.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 그것만큼 믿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 앞에 가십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들 앞서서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뒤에 백성들이 묵묵히 따라갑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앞에 가십니다. 강물을 지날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물을 지나기까지, 그 백성들이 다 지나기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모신 언약궤가 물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우리가 물을 지나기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이 요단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앞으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때에 너희들이 비록 두려워 지금 떨고 있지만 하나님이 지금 너희가 이렇게 요단의 물을 건널 때 함께 하신 것처럼 그 가나안 땅에서도 함께 할 것을 기억하라, 그것을 믿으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을 온 땅의 주 여호와이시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곳의 신들을 섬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신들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니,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능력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계획이 좀 어그러진다고 그렇게 실망할 일이 아닙니다. 가진 것이 없어진다고 그렇게 낙심할 일도 아닙니다. 조금 늦어지고 있다고 그렇게 안달할 일도 아닙니다. 저도 얼마 살지 않았지만 이렇게 지나고 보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데 그렇게 답답해하고 안달이 나고 조급했을까? 참 부끄럽다. 아, 이 다음에 주님 앞에 나가면 아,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게 되면 그가 갖추는 어떤 조건, 그 충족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가 사랑하게 되면 당신이 나와 함께 있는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족하다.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충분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물을 지날 때가 있고 불을 지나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들어가야 될 그 물 앞서서 우리 하나님이 가십니다. 우리가 지날 수밖에 없는 그 뜨거운 불같은 시험들 앞에 우리 하나님이 먼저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시험을 통과하기까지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믿음이 순종, 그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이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요단을 건너는 이 증거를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기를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순종을 행하는 것이 믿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다. 고맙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요단을 건너는 방법에 관해서도 들었습니다. 이후에 가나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요단을 건너게 하실 것이라는 여호수아를 통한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마 이스라엘은 감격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용기가 치솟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넘실대는 물을 보니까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범람하는 요단강을 보니까 말씀의 감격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 들은 것으로 끝나버리면 그것으로 그만입니다. 말씀을 듣는 감격으로만 끝나버리면 아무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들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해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게 됩니다. 말씀을 들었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있는 것은 넘치는 요단강뿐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에 대한 한 주석은 이런 해석을 덧붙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건너려는 이 요단강물이 가득 차서 범람한 때인데 깊이는 아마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가 되었을 것이다. 이 주석을 쓴 분은 직접 가서 경험을 했다 그러니까 아마 신빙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넓이가 삼십 미터는 좁게 되었을 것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말씀을 듣지만 말씀을 들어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물이 넘치는 요단강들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의 감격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 세상은 우리를 삼키려는 물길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말씀의 감격이 순종의 결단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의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말씀대로 요단을 건너기 위해서 자신들의 장막을 떠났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말씀대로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 앞에 서서 나아갔다 기록을 합니다. 말씀대로 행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의지하고 그 언약궤를 메고 순종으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오 절을 보십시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넘치는 물에 발을 담갔습니다. 그들의 발이 물에 잠겼습니다. 두려운 일입니다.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여러분도 경험이 있으시지만 넘치는 물, 그 홍수가 났을 때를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제가 중화동에 있을 때도 그 중랑천이 넘치면 그저 실개천 같던 그 중랑천이 그저 한강 같은 넓이로 크게 되고 그 물살에 휩쓸려서 사고를 당하는 사람들도 많을 그럴 정도입니다. 범람하는 물에 발을 담근다는 것 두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를 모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저 그 말씀을 의지해서 발을 요단강에 담갔습니다. 그런데 그 담그는 순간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강물의 흐름이 멈추었습니다. 강이 끊어졌습니다. 흘러내리던 물이 오히려 거꾸로 흘러서 여리고 북방으로 모이고 쌓이는 일이 생겼습니다. 사해로 흘러가던 물이 끊어져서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제사장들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제사장들은 그저 여호수아를 통해 주신 말씀대로 순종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행하십시오. 그것이 믿음입니다. 좀 투박할지라도, 단순해 보일지라도, 바보 같아 보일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뭐라 그럴지라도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십시오. 그곳에 물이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오랜 세월 예수를 믿고 있지만 믿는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아서일까? 하나님의 능력이 다 소진돼서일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순종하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바로 오늘 우리 안디옥 성도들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모세가 아닌 하나님이 다시 세우실 여호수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새로 세우실 지도자, 그를 세우심은 그를 통해서 말씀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징표로 요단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에게 크고 작은 요단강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 요단을 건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우리에게 보여주실 큰 약속에 대한 기적의 징표들로 삼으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요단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장차 하나님이 인도하실 더 큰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Antioch 교회가 더 큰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단을 건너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에 지체 없이 순종하는 믿음들이 되십시오. 그 믿음이 요단을 넘어서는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이 될 것입니다. 복된 교회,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모세가 떠나가고 여호수아를 세우심을 기억합니다. 이제 우리 Antioch 교회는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매여서 서로를 원망하고 탓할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실 그 약속의 미래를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 이 말씀대로 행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 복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